하니맘 물생활.
안녕하세요. 전에 일회용 아이스 커피통을 이용해서 브라인 쉬림프를 끓이는 영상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4개월이 지나고 업그레이드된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. 먼저 커피통 바닥이 평평하잖아요. 이 부분을 좀 볼록하게 변형시켜 줄게요. 정수기 뜨거운 물을 조금 부어주세요. 처음에 젓가락으로 눌러주었는데 잘 안되더라고요. 그래서 방망이로 꾹꾹 눌러주니까 변형이 아주 잘 됩니다. 차가운 물로 한번 헹궈주면 끝이에요. 볼록하게 변형된 부분 보이시나요? 천일염 브라인쉬림프에그 30도 정도 맞춰준 물로 끓이는 중이에요. 그런데 윗부분에 에그들이 벽면에 붙어있는 거 보이시죠? 미지근한 물을 스포이드로 떠서 에그들을 떼어줍니다. 물을 뚜껑 부분 밑으로 채워주셔야 흘러넘치지 않아요. 저는 히터기 쓰는 게 싫어서 하루에 한두 번 뜨거운 물을 중탕하는 통에 부어주고 있어요. 이렇게 위에 떠있는 알 껍데기들은 자석으로 걸러주세요. 바닥에 가라앉은 알들은 부화가 덜 되었거나 부화가 안 되는 알들입니다. 아까우니까 버리지 않고 저는 한 번 더 끓여줍니다. 이렇게 다른 통에 모아서 끓여줄게요.
우리 구피들 한 끼 먹을 양은 나오더라고요. 사료에 비하면 가격도 엄청 비싸죠. 다시 끓일 때 천일염 넣어주는 거 잊지 마세요. 아직 다 안 걸러진 상태인데요. 진짜 자석으로 걸러내는 일이 귀찮고 빨리 끝내고 싶더라고요. 먼저 거름망에 부어서 슈림프랑 껍질이랑 모아주세요. 작은 용기에 남은 소금물과 거름망에 모아둔 애들도 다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하면 더 금방 빠르게 거를 수 있어요. 큰 통에서 거를 때와 작은 통에서 거를 때 두 배는 빨리 거르는 것 같아요. 구피들이 생부를 엄청 좋아하고 특히 치어들은 생부에만 먹이 반응이 좋기 때문에 귀찮지만 브라인쉬림프 끓이는 걸 포기할 수가 없네요. 여러분들한테도 제 영상이 조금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